사시사철 푸르른 야자수처럼 갈보리 십자가에 뜨거운 사랑 전하자 누려보자 예수의 계절 하늘 뜻 잃어가는 사명 공동체.
제10장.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될 때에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문설주에 발라진 그 피가 그들의 인생의 생과 사를 구분해 놓았습니다. 그날 밤 믿는 자는 살고 믿지 않는 자는 죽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무엇을 믿느냐? 구원은 인간의 노력이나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의인 것입니다. 첫 번째 기억할 것은 구원은 믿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에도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하셨습니다. 예수를 마음에 영접하면 우리 마음에 예수의 영, 성령이 거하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게 하십니다. 믿지 않는 마음은 하나님과 자연히 멀어집니다. 믿는 마음은 하나님과 자연스럽게 가까워집니다. 구원은 믿음에서 시작합니다. 두 번째 구원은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구원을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얻는 것으로 착각합니다. 기도를 많이 해야 하고 봉사를 많이 해야 하고 헌신을 많이 해야 천국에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죽음과 부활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의를 입혀주십니다. 유월절에 피를 바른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믿음으로 덮임을 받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믿음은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이 아닙니다. 내 의가 얼마이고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이고 이런 계산이 아닙니다. 믿음은 수고가 아닙니다. 믿음은 단순히 예, 주님, 나는 당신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 죄인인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의인으로 바뀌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해방된 유월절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새해가 시작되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내 인생의 BC와 AD로 나누어집니다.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 이제는 내 짐을 주님께 맡기고 불안해하던 마음이 평안으로 바뀌게 됩니다. 불확실한 두려움에서 주님이 도와주신다는 확신으로 변합니다. 믿음은 우리의 인생을 다시 쓰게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너의 행위가 아니라 너의 믿음으로 내가 너를 의롭다 하노라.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믿음이 다시 살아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율법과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믿음으로 채워주시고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두려움이 아닌 확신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